네, 안녕하세요. 참새방앗간입니다. 무작정 제주도 오른쪽으로만 여행하기 두 번째 영상인데요. 첫 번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. 제가 부득이하게 사고로 인해서 핸드폰이 침수되는 바람에 영상 편집이 좀 늦어졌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곽지해수욕장을 지나면 있는 귀덕 일, 이 방파제입니다. 여기 귀덕 일, 이 방파제가 있고 귀덕 방파제가 있습니다. 제가 방문한 곳은 귀덕 일, 이 방파제입니다. 귀덕 방파제 같은 경우에는 투명 카약 체험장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가기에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귀덕 방파제를 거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제 비가 오는 바람에 카약 체험을 하고 싶었지만 부득이하게 카약 체험을 하진 못했습니다. 지금 귀덕 일, 이 방파제 같은 경우에는 어, 생각보다 상당히 한적하고 낚시하기 아주 좋았습니다. 일단 맨 처음에 저희가 여기에서 낚시를 하려고 했던 부분은 아니고요. 해안길을 따라 가다가 낚시가게가 있어서 채비도 사고 미끼도 살 겸 잠깐 들렀습니다. 근데 사장님께서 손맛 보기에 여기 좋다라고 추천을 해주셔서 이 귀덕 일, 이 방파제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그리고 항상 노지에 가면은 화장실이 가장 큰 문제죠. 근데 귀덕 일, 이 방파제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. 가건물처럼 생겼지만 가건물은 아니고요. 그리고 허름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내부가 아주 깔끔하게 그렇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. 이쪽 맨 끝에 등대 쪽에서 낚시를 했습니다. 그리고 등대에 바로 가기 전에 선착장이 크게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낚시를 안전하게 즐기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등대, 이제 테트라포스를 따라 쭉 끝까지 가면 등대가 있잖아요. 등대도 펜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하게 그렇게 낚시를 할 수 있고, 테트라포스의 높이도 생각보다 높지 않아서 요 아래쪽으로도 내려갈 수 있거든요. 보통 테트라포스를 타고 내려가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콘크리트로 이렇게 계단이 되어 있습니다. 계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내려가서 낚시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옆에 계신 조사님은 벵에돔 삼십 센티미터짜리를 몇 마리 잡으셨습니다. 자, 저희는 이제 와이프랑 아들이랑 저랑 이쪽에서 낚시를 했는데, 일단 내항으로도 던지고 외항으로도 던지고 가운데 쪽으로도 낚싯대를 던졌습니다. 그리고 와이프가 물 메기 같은 걸 잡았어요. 바다 메기 같은 걸 잡았는데 언뜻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유튜브에서 독이 있는 그런 물고기를 봤는데 얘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일단 조심스럽게 잘 낚싯바늘을 빼내고, 이 낚시하시는 조사님들한테 여쭤보니까 이 독 있다고 놓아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바다에 다시 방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낚시하다 보니까 큰 입질이 와서 이제 채비를 당겨보니까 참돔을 한 마리 저희가 낚았습니다. 와, 감격스러운 참돔이에요. 보통 이거보다 작은, 더 작은 그런 새끼들은 저희가 잡아봤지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런 참돔은 또 처음 잡아보네요. 뭐 사십, 오십 센티미터짜리를 잡아야 뭐 좋겠지만 저희한테는 이 삼십 센티미터짜리 참돔도 아주 크게 느껴졌습니다. 자, 일단은 귀덕 낚시 가게 사장님 말씀대로 손맛 보기에는 아주 좋았습니다. 그리고 뭐 쬐끄만 거 몇 마리 더 잡았는데 다 방생했고요. 자, 여기 귀덕 일, 이 방파제는, 어, 제주도를 만약에 방문하셔서 노지에서 캠핑을 하면서 낚시를 하신다라고 하시면은, 어, 추천드리고 싶어요. 생각보다 한적하고 그렇게 외부인들에 대한 경계심도 크게 없더라고요. 또 귀덕 낚시가게 사장님 말씀으로는 어, 누가 만약에 뭐라고 하면은 아유 여기 귀덕 낚시가게가 우리 형님이라고 하면서 자기를 팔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일단은 요쪽 귀덕 일, 이 방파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날이 좋고 하면은 이 바로 옆에 있는 귀덕 방파제에서 투명 카약 체험도 아이들하고 같이 즐기시면은 상당히 좋은 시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무작정 제주도 오른쪽만으로 여행하기 두 번째 포인트는 귀덕 일, 이 방파제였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